영귀비 파림씨는 청나라 제6대 황제 건륭제의 후궁으로 만주 양홍기 도통 파림 납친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입궁 시기는 정확한 기록이 없어 알 수가 없습니다. 1748년 그녀는 귀인으로 책봉되었습니다. 1751년 그녀는 영빈으로 진봉되었습니다. 봉호는 영으로 만주어로 완벽하고 총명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1759년 그녀를 영비로 책봉하였습니다. 1767년 순회황귀비 소씨의 소생 사황녀 화석화가 공주가 병을 앓고 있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열하에 있던 건륭제는 그녀에게 공주에게 문병을 가라고 명을 내렸습니다. 이에 저수공의 영왕귀비 위씨와 경인공의 그녀가 함께 공주부를 찾았습니다. 그러나 공주의 병세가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영왕귀비 위씨는 급히 그녀를 포함한 후궁 완빈 진씨, 고륜화정공주, 화석화각공주, 그리고 수강궁에서 기거하고 있는 황자의 복진들을 데리고 다시 공주부로 달려가 화석화가 공주의 마지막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이후 그녀는 영왕귀비 위씨와 함께 화석화가 공주 위문상을 갔습니다. 건륭제는 영의왕귀비 위씨의 소생인 15왕자 영염을 황태자로 삼아 선위를 앞두고 있었는데 그녀의 처소를 경인궁에서 영수궁으로 옮기도록 했습니다. 1798년 15왕자 영염이 청나라 제7대 황제 가경제로 즉위하게 되면서 건륭제가 태상왕이 되었습니다. 건륭제는 그녀를 염두에 두고 이렇게 명을 내렸습니다.
영비는 짐과 함께 한 세월이 오래되었고 나이도 칠순이 되었으므로 귀비로 봉한다.
방빈 진씨가 방비로 봉해짐과 동시에 그녀도 영귀비로 책봉되었습니다. 이후 태상왕의 후궁이라는 점을 들어 가경제는 그녀를 태비의 신분으로 올려주게 되면서 그녀는 영귀태비가 되었습니다. 이후 왕귀비 진씨도 태비로 승격되어 왕귀태비가 되어 그녀와 함께 수강궁에서 살았습니다. 1800년 그녀가 칠순을 맞이하였는데 효의순왕후 위가씨의 소생이자 가경제의 동복형제인 17왕자 영린이 그녀를 위해 수레를 보냈습니다. 그녀는 효의순왕후가 영왕귀비이던 시절 본인이 대신하여 17왕자 영린을 직접 키웠기 때문에 자식이 없던 그녀로서는 영린의 선물을 가장 고맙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가경제는 자신의 허락도 받지 않고 멋대로 궁에 출입했다는 일로 영린을 질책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의 칠순은 즐겁기는커녕 오히려 눈치를 봐야 하는 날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가지 않아 그녀는 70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1801년 그녀는 유릉비원침에 묻혔습니다. 그녀의 삶은 다른 후궁들과는 비교했을 때 평탄한 인생을 살다간 인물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건륭제의 후궁들 중에서 그나마 장수한 인물들 중 그녀도 포함될 정도로 나름 잘 살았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건륭제의 다분한 총애로 인해 슬하에 자녀가 없었어도 다른 후궁의 소생을 직접 기를 정도인 것을 생각해 본다면 그녀로서는 운이 좋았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